추석에 왜 이러지? 느낌이 쎄~합니다. 무슨 이야기일까요? 바로 이겁니다. 예, 추석 전 10영업일이에요. 예, 열흘간 화폐 공급액을 보면 예상보다 굉장히 적습니다. 3조 8,468억 원입니다. 일반적으로 명절을 앞두고는요, 예, 은행에 가서 5만원권 내지 만원권을, 예, 새 화폐 있잖아요. 화폐, 새 거를 가지고 바꿔서 봉투에 여러 개 넣은 다음에 시골 가서 뭐 어르신도 용돈 드리고, 예, 뭐 친척분들에게도 용돈 좀 드리고요. 또 조카들, 뭐 자식들, 예, 다 주잖아요. 조금 조금씩은요. 그러려 그러면 현금을 많이 찾아야 되는 거 많이 찾아야 돼요. 그런데 올해는요, 3조 8,468억 원입니다. 야, 이거 굉장히 적어요. 한번 보실래요? 3조 8,486억 원은요, 2008년 금융위기 때 3조 1,827억 이후로 가장 적습니다. 2008년이에요. 2008년. 그러면 15년 만에 가장 적다는 이야기가 되는 건가요? 2018년만 하더라도 5조 4,518억 원이었습니다. 2020년 그렇게 어렵다고 이야기할 때도요, 5조 678억 원이었어요. 그런데 그게 계속 줄었습니다. 2021년에는 4조 8,061억 원, 2022년에는 4조 1,824억 원까지 줄더니 2023년에는 3조 8,486억 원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추석 전 화폐가 이렇게 공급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저는요, 바로 이 부분을 굉장히 심도 있게 보고 있습니다. 결국은 말입니다. 지금 우리 경제가 굉장히 나쁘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물론 말입니다. 물론 요즘은 말입니다. 뭐 모바일로 보내기도 하고요. 간편송금 많잖아요. 추석용돈 주기 위해서 간편송금으로 보내기도 하고, 또한 말입니다. 굳이 말입니다. 현금을 안 가져가고 뭐 상품권을 가져가고 뭐 이럴 수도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예, 모바일로 가든 상품권으로 가든 저는 기본적으로요, 예, 이 한국은행에서 보급을 하는 화폐는요, 많이 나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지금 우리 경제가 굉장히 어렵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말씀드려왔던 L자형이 지속적이다. 안 끝났다. 예, 경제가 진짜 겨울이다. 예, 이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듭니다. 저는요, 여러분, 아주 자그마한 단서만 있으면 그 단서를 파고들거든요. 그리고 그 단서를 파고든 다음에 도대체 추세적으로 어떻게 나타났는지 분석을 해보면 그 속에 답이 있습니다. 지금 추석 전 10영업일간 화폐 수급이 2008년 이후 최저라는 것은 여러분, 결국 말입니다. 우리 경제가 지금 굉장히 중병을 앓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상황이 어렵다는 이야기. 사실 여러분, 추석 대목이 좀 시작이 됐다 하면서 가락동 농산물 시장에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붐볐어요. 예, 그만큼 말입니다. 아이, 추석 대목이 좋다는 거죠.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정부가 추석 전에 쿠폰을 많이 푸니까 그 쿠폰을 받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장을 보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실질적으로는 말입니다. 예, 서울 이화여자대학교 앞에처럼 상황은 이게 현실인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만큼 말입니다. 상황이 참 좋지 않다. 저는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해봅니다. 그나마 말입니다. 그나마 이 지표 말입니다. 이 지표. 예, 이 지표. 중국인 관광객들. 예, 오늘부터 연휴가 시작이 되니까 단체로 엄청나게 몰려온다고 하거든요. 저는 이것이 결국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예, 아주 유일한 소비가 아닐까. 예, 그만큼 말입니다. 경제는 좋지 않은 상황에서 중국인 단체 관광객이 이 연휴 동안 진짜 많이, 예, 방문해 주기를 바라죠. 왜냐하면 해외로 나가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우리 경제를 팡팡 소비를 띄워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일본이 말입니다. 예, 2분기에 성장을 2% 넘게 했잖아요. 예, 거기에는요, 한국인이 일본을 방문한 게 엄청난 영향을 미쳤다는 그런 분석도 나왔거든요. 그런 것처럼 해외로 나가는 사람보다가 국내로 들어온 사람들이 더 많아서 국내에서 소비를 팡팡 하면은요, 그나마 추석의 느낌이 쎄한 것이 예, 웃음으로 바뀌지 않을까. 저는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시장은 지나봐야지 알지만요. 예, 그만큼 말입니다. 현재까지는 상황이 좋지는 않습니다. 네, 추석 느낌이 진짜 쎄하다는 말이 아직까지는 틀리는 것이 아니에요. 그만큼 자금이 많이 덜 나갔으니까 그렇게 생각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표를 가지고 늘 분석을 하다 보니까요. 예, 이게 비관적인 전망들이 참 많이 나오는데요. 예, 언젠가는 예, 이게 낙관적인 전망, 좋은 전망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그때를 생각해서 지금은요, 여러분, 예, 현금을 쌓아가는 것 반드시 필요하다. 예, 그 말씀 다시 한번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장이 어려울 때 우리는 조심하고요. 시장이 좋을 때 돈 많이 벌어서 쌓아두고요. 다시 어려워지면 그때 우리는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입해서 예, 우리 돈 쌓아놨던 돈을 배수를 늘리는 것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부자가 되는 거죠. 저는 그런 날이 또 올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오늘도 여러분 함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마 지금 내려가시면서 차 안에서 시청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어쨌든 추석 잘 보내시고요. 저는요, 예, 새벽 6시 반 방송은 예, 이게 추석 연휴 내내 하겠습니다. 내내. 내내. 추석날도 내일도 말입니다. 6시 반에 방송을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예, 늘 말입니다. 네, 내내 똑같은 방송을 해서 우리 경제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예, 거기에 대한 예, 어떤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까지 여러분들에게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예.